그래서 지금 다시 일하러 논으로 가는 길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면은 산도 보이시고 여기가 텃밭도 있고 이렇게 좀 아직 쟁기질도 안 한 땅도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논까지 가는 길이 살짝 멀어가지고 <laughs> 이제 가는 길에 아이스크림도 이렇게 챙겨가고 있습니다. 모자랑. 그래가지고 오늘부터 또 다시 또 한 2시간 정도 일을 하면은 어느 정도 일은 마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가는 길이에요. 보시면은 이렇게 산도 잘 보이고요. 동네가 고즈넉하니 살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옥수수도 이렇게 옆에다가 심어놔가지고 가을에 맛있는 옥수수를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기대해 볼게요. 그리고 지금 고구마를 심어놨는데 아무래도 잘 자랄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날씨가 이제 점점 뜨거워지네요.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동네를 지나가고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동네 산책을 하고 있어요. 여기도 이렇게 지금 밭을 하시려고 다 갈아 놓으신 게 보이시고요. 여기 보시면은 저기도 산이 보이고 길이 보입니다. 안녕하세요. 고즈넉하고 아름다운 동네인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또 본격적인 동네를 지나서 이제 논이 많이, 많이 있는 곳으로 나왔어요. 그래서 여기서도 한 10분 정도 더 걸어가야 돼요. 하고 가는 길도 상당히 조금 먼 편인 것 같아요.
이렇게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오늘 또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그래서 로타리도 지금 빠져 있어가지고 논이, 아무튼 이게 그래도 이제 5월달만 고생하면은 그렇게 또 크게 바쁠 일은 없는 것 같아서 지금 고생하면 가을까지는 또 추수만 하면 되는 거라, 일단은 논농사가 많이 어려운 것 같지, 일손이 많이 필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도 논농사를 많이 짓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쫙 들녘이 펼쳐져 있어요. 이렇게 들녘이 펼쳐져 있고, 항상 핸드폰으로만 찍었었는데 액션캠으로 하니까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. 그래서 가고 있는데, 아, 더워. 덥네요, 더워. 마을버스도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. 지나가다 보면은 개 짖는 소리도 가끔 많이 나오긴 합니다. 오리도 키우나 봐요. 오리 소리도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동네 일상을 한번 보여드렸고요. 이따가 그러면은 장갑 끄고 또 트랙터 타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